뱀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승진운이 폭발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경쟁자도 함께 나타나서 내 몫을 탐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주심리노트입니다. 혹시 이천이십육 년을 앞두고 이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주변에선 다들 삼재라고 난리인데 나는 삼재도 아니면서 왜 이렇게 어깨가 무겁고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기분이 들까? 맞죠? 뱀띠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한마디로 진검승부의 해입니다. 나를 도와줄 강력한 아군이 나타나거나 혹은 나의 자리를 위협하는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하는 해죠. 삼재가 아니기에 에너지는 충만한데 그 에너지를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내년은 여러분 인생의 신분 상승이 되느냐 아니면 무모한 도전이 되느냐가 갈립니다. 쉽게 말하면 뱀띠의 불기운과 이천이십육 년 말의 불기운이 만나면서 같은 무리끼리 세력을 키우는 형국이에요. 이걸 방합이라고 하는데 나를 돕는 친구도 많아지지만 내 몫을 탐내는 경쟁자도 함께 늘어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뱀띠가 이천이십육 년에 맞이할 강력한 화기운을 어떻게 재물과 명예로 치환할 것인지, 그리고 특히 조심해야 할 겁재, 그러니까 내 재물을 빼앗아가는 사람을 어떻게 방어할지 아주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뱀띠만을 위한 돈이 새나가지 않는 개운 비책까지 공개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큰 그림부터 볼게요. 총운입니다. 뱀띠의 사화와 병오년의 오화가 만납니다. 이는 명리학적으로 방합이라 하여 같은 무리끼리 세력을 키우는 형국이에요. 첫 번째 특징은 자신감이 폭발한다는 겁니다. 기운이 매우 강해져요. 평소 같으면 망설였을 일도 내년에는 내가 아니면 누가 해야 하는 마음으로 밀어붙이게 됩니다. 리더십이 발휘되는 해입니다. 회의 때 의견을 주도하고 팀을 이끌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자리에 서게 돼요. 그런데 여기에 양면성이 있습니다. 비견과 겁재라는 개념인데 쉽게 말하면 나를 돕는 친구도 많아지지만 내 몫을 탐내는 경쟁자도 함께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뱀띠의 핵심 키워드는 동업주의와 사람 관리입니다. 예를 들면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냈는데 같이 일한 동료가 내 공을 가로채려 한다거나 사업에서 수익이 나기 시작하니까 동업자가 자기 몫을 더 늘리려고 한다거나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아니면 친구가 사업 제안을 하는데 알고 보니 내 돈만 필요했던 거라든지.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사람을 정말 잘 봐야 합니다. 누가 진짜 나를 위하는 사람이고 누가 내 것을 탐내는 사람인지 냉철하게 판단해야 해요. 뱀은 원래 냉정하고 계산이 빠른 동물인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불의 기운 때문에 감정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성격이 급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하는데 내년에는 빨리 결과를 보고 싶어서 성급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때 실수가 나와요. 계약서를 제대로 안 읽고 사인한다거나 상대방 말만 듣고 믿어버린다거나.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뱀띠는 원래 가지고 있던 냉철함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안이 와도 하루는 생각하고 결정하세요. 아무리 급해도 서류는 꼼꼼히 확인하고 중요한 결정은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상의한 후에 하세요. 재물운과 사업운. 이천이십육 년 뱀띠의 재물운은 명예를 쫓으면 재물이 따라오는 형국입니다. 돈을 직접 쫓기보다는 인정받고 성과를 내면 돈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거예요. 직장인 분들은 경쟁에서 승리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승진운이 강력하며 중요한 프로젝트의 키를 쥐게 됩니다. 상사가 여러분을 주목하고 여러분에게 중요한 일을 맡깁니다. 실적이 좋으면 인센티브나 보너스도 기대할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성과를 냈을 때 혼자 독차지하려 하면 반드시 뒤탈이 나요. 아무리 실제로 내가 다 했어도 공을 나누는 척이라도 해야 내 자리가 보존됩니다. 동료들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팀워크 덕분이라고 말하세요. 그래야 다음 기회도 여러분에게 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성과를 독식하려고 하면 동료들이 뒤에서 여러분을 깎아내리기 시작해요. 상사 귀에 안 좋은 말이 들어가고 나중에는 여러분이 오히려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함께 가는 해예요. 사업가 분들은 규모가 커지는 해입니다. 매출이 늘고 거래처가 늘고 직원이 늘어날 수 있어요. 사업이 확장되는 건 좋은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확장을 위해 무리한 대출을 받는 것은 위험해요. 내년은 내실을 다지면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집중하세요. 크기를 키우는 것보다 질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직원을 열 명 더 뽑는 것보다 지금 있는 직원 교육에 투자하는 게 낫고, 지점을 하나 더 내는 것보다 본점의 서비스 품질을 높이는 게 낫다는 거예요. 동업 제안이 들어온다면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겁재의 해라 같이 하자는 사람 중에 내 돈만 노리는 사람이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최소 여섯 개월은 지켜보고 그 사람의 실력과 성실함을 확인한 후에 결정하세요. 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투자 쪽을 보면 지인의 말만 듣고 하는 투자는 백 퍼센트 손실입니다. 내년엔 내 판단만 믿으세요. 친구가 이거 대박 난다고 추천해도 내가 직접 알아보고 이해가 안 되면 하지 마세요. 특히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할 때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사람이 돈을 물어오기도 하지만 사람 때문에 돈이 나가기도 하는 해예요. 지갑을 여는 것에 인색할 필요는 없지만 보증이나 큰 돈을 빌려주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보증은 서지 마세요. 큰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인간관계와 건강운. 인간관계를 보면 이천이십육 년 뱀띠는 화려한 인맥이 형성됩니다. 모임의 중심이 되고 인기가 상승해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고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네트워킹 이벤트에 가면 명함이 수북이 쌓이고 연락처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빛 좋은 개살구 같은 관계가 섞여 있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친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실된 사람을 가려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구분하느냐면 여러분이 힘들 때 연락하는 사람과 여러분이 잘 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을 구분하세요. 진짜 친구는 여러분이 힘들 때 먼저 걱정하고 도와주려고 합니다. 가짜 친구는 여러분이 잘 될 때만 나타나서 뭔가 얻어가려고 해요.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요. 혈압, 심장, 안과 질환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뱀띠는 내년에 쉽게 지칠 수 있으니 수기운, 즉 휴식과 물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정기검진을 꼭 받으세요. 혈압이 높아질 수 있으니 짠 음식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해요. 눈이 쉽게 피로해지니까 컴퓨터나 휴대폰 보는 시간을 줄이고 눈 운동을 자주 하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에너지가 넘치다 보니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몇 달 가다 보면 어느 순간 확 쓰러질 수 있어요. 규칙적으로 쉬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애정운을 보면 솔로에게는 열정적인 연애가 찾아옵니다. 강렬하게 끌리는 사람을 만나고 빠르게 가까워집니다. 불꽃 같은 사랑이 시작될 수 있어요. 이건 좋은 거예요. 뱀띠는 원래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미 짝이 있는 분들은 사소한 자존심 싸움이 큰 이별로 번질 수 있으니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수입니다. 뱀띠는 자존심이 강한 편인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게 더 심해져요. 상대방이 뭔가 잘못하면 참지 못하고 바로 지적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쌓이면 관계가 깨져요. 사소한 건 넘어가세요. 완벽한 사람은 없고 상대방도 나름의 이유가 있을 겁니다. 화가 나도 하루 정도는 생각한 후에 대화하세요. 그 자리에서 바로 말하면 후회할 말을 하게 됩니다. 실전 개운법입니다. 자, 그럼 뱀띠 여러분이 이천이십육 년 전성기를 누리기 위한 세 가지 비책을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물과 관련된 장소를 가까이 하세요. 강변을 걷거나 바다를 보는 것만으로도 과열된 사주가 진정됩니다.
뱀띠는 원래 불의 기운인데 이천이십육 년의 말의 불 기운까지 만나니까 너무 뜨거워요. 이걸 식혀줘야 합니다. 주말에 한강공원에 가서 산책하거나 바닷가로 여행을 가세요. 동네 공원의 연못 옆 벤치에 앉아서 책을 읽는 것도 좋습니다. 집안에 작은 분수대를 두거나 어두운 청색 계열의 침구를 사용하는 것도 훌륭한 개운법이에요. 욕실을 파란색 계열로 꾸미거나 커튼을 남색으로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니까 유튜브에 계곡물 소리 영상 틀어놓고 일하는 것도 좋아요. 둘째는 귀인을 활용하세요. 뱀띠의 귀인은 소띠와 닭띠입니다. 이들이 여러분의 뜨거운 열기를 금의 결실로 만들어줄 겁니다. 중요한 결정이 필요할 때 소띠나 닭띠 지인에게 조언을 구하세요. 주변에 소띠나 닭띠 친구가 있으면 자주 연락하고 만나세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주거나 좋은 기회를 소개해 줄 수 있습니다. 사업 파트너를 찾는다면 소띠나 닭띠 중에서 찾는 게 좋아요. 셋째는 아침 명상입니다. 뱀의 냉철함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 십 분은 고요 속에 머무르세요. 불의 기운에 휘둘리지 않고 운의 주인이 되는 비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기 전에 조용히 앉아서 호흡만 관찰하세요. 복잡한 명상 기법은 필요 없어요. 그냥 눈을 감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느끼기만 하면 됩니다. 십 분만 해도 하루 종일 머리가 맑아지고 감정 조절이 쉬워집니다. 뱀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이 세상 앞에 당당히 나를 증명하는 해입니다. 삼재가 아니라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이 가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많다는 뜻이죠. 강한 불길 속에서 녹아버리는 납덩이가 될 것인지 아니면 더 단단해지는 순금이 될 것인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주변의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 내면의 차가운 지혜를 믿으세요. 특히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성과는 나누세요. 혼자 독식하려다가 모든 걸 잃을 수 있습니다. 둘째, 동업이나 보증은 정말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친한 사람이라고 방심하지 마세요. 셋째, 물을 가까이 하고 아침 명상으로 냉철함을 유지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이천이십육 년 뱀띠는 인생 최고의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뱀띠 여러분의 찬란한 이천이십육 년의 명확한 나침반이 되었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내년에 꼭 쟁취하고 싶은 단 하나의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사주심리노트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